주택임대차의 대리인과의 계약 방법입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데 계약 당일에 주택의 소유자가 바빠서 소유자의 배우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라고 합니다. 배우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도 괜찮을까요? 답변 내용입니다. 주택 소유자의 배우자일지라도 그 배우자 자신이 소유자로부터 계약 체결에 관한 위임을 받았다는 것을 증명하지 못하는 이상 그 계약의 안전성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불가피하게 주택 소유자의 배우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소유주택에 대한 임대차에 관한 위임장과 주택 소유자의 인감증명서를 요구해야 합니다. 먼저 부부의 일상 가사 대리권을 살펴보면 부부는 일상적인 가사에 관해 서로가 서로를 대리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가사는 부부의 공동생활에 통상적으로 필요한 식료품이나 일용품 구입 및 주택의 월세 지급 등과 같은 의식주에 관한 사무 또는 교육비, 의료비나 자녀 양육비의 지출에 관한 사무 등을 말합니다. 그러나 일상생활비로서 객관적으로 타당한 범위를 넘어선 금전 차용이나 주택 임대나 부동산 처분 행위 등은 일상적인 가사의 범위에 속하지 않습니다. 또한 임대인의 진정성 확인이 필요합니다. 주택의 소유자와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소유자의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으로 등기부상 소유자의 인적사항과 일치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주택 소유자의 대리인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위임장과 주택 소유자의 인감증명서를 반드시 요구해야 합니다. 위임장에는 부동산의 소재지와 소유자 이름과 연락처 및 계약의 목적, 대리인 이름, 주소 및 주민번호 등 계약의 모든 사항을 위임한다는 취지가 기재되고 연월일이 기재된 후 위임인 소유자의 인감이 날인되어 있어야 합니다. 인감증명서와 위임장에 찍힌 위임인인 주택 소유자의 도장과 임대차 계약서에 찍을 도장이 동일해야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인감증명서는 우측 상단에 본인이 발급한 것인지를 확인하며 신분증 진위 여부는 주민등록증은 정부이십사에서 확인하시고 운전면허증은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대금은 반드시 소유자의 계좌로 입금하며 계약 시에는 소유자와 통화하여 확인하시고 녹음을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계약은 가급적 당사자 간에 진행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